안녕하십니까. Bonjour. 이번 시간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구술 세 번째 유형 역할 분담에 관련된 그런 문제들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Dans un magasin de sport, 스포츠 용품점이에요. 뻔하죠? 스포츠 용품점에서 파는 게 뭔지 역시 뭐 편의상 남성 썼으니까 필요하면 여성으로 바꿔도 된다. 그 얘기. Vous voulez acheter des articles de sport. 스포츠 용품들을 사기를 원해요. 그래서 vous allez dans un magasin de sport. 스포츠 용품점에 갔어. 그리고 vous vous renseignez sur 뭐뭇에 대해서 문의를 한다는 거야. 뭐 가격에 대해서 문의를 해요. 그리고 vous demandez plusieurs produits, 여러 개의 물건들에 대해서 물어보고 vous payez, 돈을 지불하는 얘기야. 자, 여기서 유의사항은 스포츠 용품점에서 살 수 있는 물건을 하나만 사면 안 돼요. 왜? Plusieurs produits라고 지시사항에 주어졌기 때문이야. 따라서 여러 개라는 단대가 되려면 두 개 이상이잖아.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세 개 정도를 사는 게 제일 바람직해요. 그러면 대화의 양도 그렇게 길지 않고 딱 맞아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뭐 ballon de football, 그다음에 유니폼, 뭐 티셔츠라고 얘기도 하고 t-shirt de sport라고 얘기도 해요. 근데 뭐 그건 상관없고 chaussures de foot, 그다음에 팬츠, 이건 운동복 바지, 추리닝 어떤 거 다 돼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건 여기에서 내가 이걸 골랐다고 쳐, 준비실에서. 그러면 머릿속에다가 문구 스포츠 용품점에서 살 수 있는 기본적인 걸 떠올려야 돼요. 어떤 운동 종목이면 종목에 해당되는 것, 아니면 어떤 운동을 하든 그 운동을 할 때 내가 입을 옷, 유니폼이라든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먼저 어휘를 생각해 두셔야 돼요. 자, 실제로 봅시다. 어떤지. Bonjour, qu'est-ce que vous cherchez? 물론 내가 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판매원 역할하는 감독관이 물어보죠. Qu'est-ce que vous cherchez? 또는 Qu'est-ce que vous voulez? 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자, bonjour란 말을 빼먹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일단 던져. 그리고 Je voudrais acheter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바로 내가 Je voudrais acheter 뭐 ballon de foot, 축구공 이렇게 직접 어떤 걸 물건을 대도 돼요. 그런데 여태까지 그렇게 해왔죠. 방식을. 이번엔 다른 패턴으로 해봐요. Je voudrais acheter des articles de sport. 스포츠 용품들을 사려고 해요. 특정 어떤 종목을 내가 정하지 않은 거야. 그리고 Je voudrais acheter des articles de sport라고 던져요. 감독관한테. 스포츠 용품들을 좀 사려고 해요. 그러면 판매원 역할하는 감독관이 어떤 종류의 운동인지를 알아야지 뭔가를 제안하거나 팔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물어봐요. Quel sport pratiquez-vous? 어떤 운동을 하시죠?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Je me suis inscrit à l'équipe de football. 자, Je me suis inscrit à l'équipe de football. 나는 축구팀에 등록을 했어요. 이 말은 내가 축구를 한다는 이야기잖아. 이거는 바로 이 순간에 직접적으로 생각해서 Quel sport pratiquez-vous 란 말 듣고 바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밑에서 준비실에서 이걸 골랐을 때 내가 대화 진행을 어떻게 할 것이라는 걸 정했어야 돼. 그래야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야. 밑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어야. 그러니까 나는 스포츠용품을 사고 싶어요 라고 먼저 던져놓으면 감독관은 무조건 어떤 운동인지를 물어보게 돼 있어. 그러면 준비하고 있던 Je me suis inscrit à l'équipe de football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축구팀에 등록을 했어요. 여기까지만 얘기해도 돼요. 굳이 alors 하고 말을 줄일 필요도 없어요. 축구팀에 등록했다면 축구에 관련된 걸 사겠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감독관이 아, vous allez jouer au foot. 축구를 하려고 하는군요. C'est un bon sport. 그거 좋은 운동이죠. 이건 감독관이 어떤 애드립 같은 거야. 툭 치는 거야. 그런데 그거 신경 쓸 거 없어. 나는 축구팀에 가입을 했어. 그러니까 나는 축구와 관련된 물건을 사고 싶어요 라는 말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감독관이 뭐라고 거기다 얘기를 했어. 그러면 그 말 신경 쓰지 말고 바로 d'abord 나는 j'ai besoin d'un ballon de foot. 나는 우선 한 개 살 게 아니잖아. 그래서 d'abord를 쓴 거예요. 나는 우선 j'ai besoin d'un ballon de foot. 축구공 하나 먼저 필요해요. 그리고 c'est combien 얼마죠? 물어봐. 그러면 축구공이라고 딱 지정을 했으니까 축구공이 얼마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감독관은. 얼마입니다. 이게 만약에 과일이나 야채 이런 거였다면 뒤에다가 사족을 붙였을 거야. 아, 이게 뭐 제철 음식이라 지금 되게 맛있고 뭐 어쩌고. 근데 축구공 얼마냐고 물어봤는데 축구공 가격을 얘기하고 그 뒤에 붙일 말이 별로 없어요. 그럼 바로 et le t-shirt. 티셔츠는요. Ça coûte combien. 자, 여기선 c'est combien, 그 밑에는 ça coûte combien. 똑같은 뜻이지만 같은 표현을 반복하지 않는다는 게 중요해요. C'est combien, ça coûte combien. 그러면 또 얼마라고 얘기하겠죠. 그러면 두 개 샀죠? 이제 하나를 더 해야 되게. Et puis. 그리고 je pense que 나는 뭐뭐라고 생각해요. 뭐라고? Absolument besoin de. 뭐뭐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해. 뭐가? Chaussures de foot. 축구화예요. 나는 또 축구화가 필요해. 그러니까 축구, 스포츠와 관련돼 있다. 그럼 기본적으로 ballon de foot, 티셔츠, chaussures de foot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근데 다른 운동을 생각해봐.
쉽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스키. 스키에 필요한 장비들에 해당되는 어휘를 내가 아행 수준에 익히기가 쉽지 않아요. 따라서 가능하면 스포츠와 관련된 거라면 축구 쪽으로 여러분들이 몰고 가는 게 좋아요. 어차피 가정이야. 가상의 한 현실을 갖고 얘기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vous avez raison, elles sont nécessaires. 축구화는 필요합니다. Pour jouer sur le terrain de foot. 축구장에서 경기를 하는데 필요해요. 이것도 역시 뭐예요? 사족이야. 나는 축구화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라고 먼저 얘기를 하니까 나 축구화 사야 돼요 라고 얘기하니까 얼씨구나 잘 된 거지. 판매원 입장에서 얼씨구나 그렇죠. 축구화가 중요하죠 라는 말을 여기다 붙인 것 뿐이에요. C'est vrai 또는 안 해도 돼. C'est combien? 바로 물어보면 돼요. 그러면 축구화 얼마다 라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번 여기서 대화를 더 끌고 가고 싶어. 여기서 만약에 대화를 끝내고 싶으면 해당되는 c'est combien 이거라고 그랬죠. 그러면 ça fait combien en tout 요 다음에 이거 전부 얼마예요? 그럼 감독관이 얼마라 그러면 돈 주워서 주면 끝이에요. 근데 내가 대부분의 응시자들이 그렇게 진행을 했을 거야. 내가 조금 특이하게 보이고 싶어. 그러면 마지막 내가 물건 산 것의 가격을 얘기한 다음에 무조건 c'est très cher 라고 얘기하는 거야. 너무 비싸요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감독관은 뭐라고 얘기를 할 거야. 근데 뭐라고 하는 말은 딱 하나야. 비싸지 않다는 이유예요. 그 비싸지 않다는 이유를 주구절주 될 거야. 그러면 그냥 여러분은 bon, 알았어요 라고만 얘기하면 돼요. 여기서 뭐라고 했냐? Mais vous allez les mettre au moins 3 ans, donc il faut bien choisir. 적어도 축구화를 3년은 신을 거니까 좋은 걸 신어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어차피 이 말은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비싸지 않단 거야. 이렇게 오래 신으니까. 그러니까 신경 쓸 거 없어. 그냥 c'est très cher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면 bon 이라고 얘기하고 je n'ai pas le choix. 선택의 여지가 없죠. 뭐 이런 뜻이야. Je n'ai pas le choix. Je les achète. 내가 그걸 살게요. 라고 얘기하면 돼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ça fait combien en tout. 이거 전부해서 얼마예요? 80 유로. 80유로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해당되는 걸 주워서 찾아서 주면 돼요. 그러면 voilà 여기 주면 merci et au revoir하고 작별 인사하면 끝이에요. 자, 여기에서 가격 대비 보면 여러 가지 장소, 뭐 시장, 아니면 문구점, 여기 있는 것처럼 스포츠용품점, 이런 거 봤을 때 스포츠용품점에서 물건을 살 때 가격이 가장 높아요. 대부분. 요건 고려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스포츠용품점에서 세 가지의 물건을 샀잖아요. 이럴 때는 100유로짜리 정 숫자를 못 알아들으면 100유로짜리 지폐를 쓱 던지면 돼요. 오케이? 이거 나도 이제 초창기 때 이제 아행 감독들 할 때 해봤는데 요거 할 때 보면 학생들의 반응이 달라요. 응시자들의. 가격을 못 알아들은 것 같아. 그러면 지폐를 이렇게 주면서 주저주저해요. 망설여. 눈치를 본다고 이렇게. 그러면 가격을 잘 모르는 거야. 숫자를. 그럴 때는 무조건 딱 내가 100유로짜리 집었잖아요. 뭐 과감하게 주세요. 설사 60유로라고 할지라도 내가 100유로짜리 준 게 잘못된 건 아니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정 숫자를 못 알아들을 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자, 지금 거는 특정 장소에서 파는 용품에 대해서 내가 잘 알고 있을 때예요. 오케이? 자, 이번에는 제일 까다로운 거예요, 이게. Réservation d'hôtel, 호텔 이야기야. 호텔에 가서 프론트에서 이야기하는 건데 사실 이거는 A2에서 나왔던 내용이에요. 상황 자체가. 왜? 호텔에서 예약을 하는 경우는 정말 따질 게 많아. 그래서 아행에서는 솔직히 거의 나온 적이 없어요. 그런데 언젠가 최근에 보기 중에, 쪽지 중에 이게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공부를 해보라고 내는 거예요. 자, 호텔 예약이에요. 이건 필요 없고. 자, Vous voyagez en France. 프랑스에서 여행을 하죠. Vous allez dans un hôtel. 호텔에 갔어. 그리고 vous demandez des renseignements. 물어보는 거야. 정보를. 뭐에 대한 거냐? Nombre de lits. 침대 수, animaux, 동물들, 즉 반려동물을 같이 묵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connexion 와이파이, 인터넷 와이파이가 연결되는지 안 되는지, 그리고 parking, 주차장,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물어보라는 거야. 벌써 쉽지가 않죠. 하나, 둘, 셋, 네 개나 돼. 그런데 사실 여기 있는 건 예를 든 거지 여기 나와 있는 걸 모두 다 물어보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최소한 대화를 어느 2분 정도 끌으려면 이 중에 3개 정도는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이 문제가 사실 좀 어렵다고 본 입장이에요. Vous réservez, 예약하고 돈을 지불하세요 라고 말했죠. 여기에 지금 위에 해당되는 nombre de lits, 그다음에 animaux, connexion 와이파이, parking에 해당되는 그림 삽화가 있어요. 이건 이제 이것들을 어휘화하면 괄호에 있는 것들이 될 거예요. 이런 상황이 됐을 때 과연 어떻게 대화를 진행해야 되냐 이거예요. 먼저 고객의 입장으로서 호텔 프론트 앞에 내가 딱 갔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 그러면 먼저 호텔 측에서 종업원으로 일하는 그 역할을 하는 감독관이 bienvenue란 말을 써요. 보통 호텔 같은 데서 welcome, 환영합니다라는 말을 쓸 때 bienvenue란 말을 써요. Bienvenue à l'hôtel Paradis. 파라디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예요. 이건 무조건 인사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bonjour라고 먼저 얘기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내가 뭘 정보를 물어보기 전에 왜 내가 정보를 물어보는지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Je voudrais réserver une chambre. 방을 예약하고 싶어요. Pour deux nuits, 이틀 밤을 위한 방을 예약하고 싶어요. 이틀 묵을 방을 예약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정보들을 물어보는 거지. 먼저 이걸 던져놓는 거예요. Je voudrais réserver une chambre pour deux nuits. 그러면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몇 명이 묵느냐는 걸 물어볼 거야. 그게 Vous êtes combien de personnes? 몇 분이시죠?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몇 명인지 얘기해. On est deux. 우리 두 명이요. 라는 얘기예요. 오늘 우리 두 명이요. 자, 그래놓고 이제 앞에서 물어볼 내용들과 관련된 걸 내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응시자 얘기를 해야 돼. 그걸 먼저 제일 처음에 Mais on a un chien. 아까 animaux라는 게 있었죠. 그것과 관련된 걸 지금 끌어내는 거예요. On a un chien. 우리 개가 있는데 on a besoin d'une chambre pour lui. 개를 위한 방이 필요해. 즉 개를 같이 묵을 수 있는 방이 필요하다고 얘기한 거예요. On a un chien, on a besoin d'une chambre pour lui. 요즘은 호텔에 다 이게 이런 방들이 마련돼 있대요. D'accord 라고 얘기했을 거야. 그러면 이번엔 다른 걸 끌고 들어가야 돼요. Et puis 그리고 인터넷, 인터넷은 est nécessaire. 인터넷이 필요해요. Parce que 왜냐하면 je dois travailler, 나는 일을 해야 돼. Avec mon ordinateur portable. Ordinateur portable이 뭐라고 했죠? 노트북이에요.
나는 노트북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인터넷이 필요해요. 어? 야, 이게 무슨 와이파이가 그러면 호텔 들어가면 당연히 와이파이가 되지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왜? 우린 지하철만 타도 다 터지니까. 그런데 프랑스, 유럽이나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가격, 돈을 지불해야지만 와이파이가 연결되는 데가 있어. 우리로서는 잘 이해가 안 되지만. 그래서 아까 보기에 와이파이가 나와 있던 거예요. 얘가. 나는 노트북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필요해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감독관은 oui, oui, d'accord 또는 bien entendu, 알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또 하나 물어봐. 아까 파킹장이 있었잖아요. 그럼 파킹장은 왜 필요해? 내가 차가 있을 때 필요하죠. 그걸 물어보는 거야. Vous avez un parking? J'ai une voiture. 나 차가 있거든요. 파킹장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야. 당연히 파킹장이 있겠죠. Bien sûr. 물론이죠. Il y a un parking juste devant l'hôtel. 호텔 바로 앞에 파킹장이 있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동물 하나 얘기했죠. 인터넷 얘기했죠. 파킹 얘기했어요. 결국 지금 현재 세 가지를 얘기를 다 한 거야. 그런데 호텔이잖아. 그럼 호텔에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우리가 꼭 알고 싶어 하는 게 뭐냐면 아침 식사가 호텔 비용에 포함되느냐 안 되느냐예요. 자, 그거에 해당되는 게 질문이 이거예요. Petit déjeuner est compris? 이게 아침 식사가 그 비용에 포함돼요? 이런 뜻이에요. Le petit déjeuner est compris? 이건 실제로 여러분들이 프랑스에 가서 호텔 같은 데서 예약을 할 때 진짜 써먹는 부분이에요. Le petit déjeuner est compris? 아침 식사가 포함되나요? Oui. 예. Vous pouvez prendre votre petit déjeuner. 아침 식사를 먹으면 돼요. À partir de 8 heures. 8시부터 식당에서, 호텔 식당에서 8시부터 아침 식사를 하면 됩니다. 이거 몰라도 돼요. 왜? 아침 식사 포함돼요? Le petit déjeuner compris 했더니 oui 했어. 그러면 그걸 끝난 거야, 내 입장에서는. 뒤에 쭉 얘기하는 건 감독관이 알아서 얘기하는 거고 나는 위까지만 알아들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d'accord 해놓고 ça coûte combien 가격을 물어보는 거야. 네 개를 물어봤으니까 이 정도면 충분해요. 그러면 얼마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겠죠. 호텔이고 이틀이야. 그러면 아무래도 가격이 100유로는 넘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 호텔이 가장 비싸요. 가격도. 그리고 내용도 물어볼 게 많아.
110유로요. 그래서 les voici, merci, bonne journée 이렇게 대화가 끝나지만 보다시피 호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물어볼 게 많잖아. 근데 이게 안 나오라는 보장이 없어요. 게다가 A2에서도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쩔 수 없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큰 것들, 어떤 장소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그런 내용과 관련해서는 그 물건을 내가 직접 얘기하는 거. 주부들이 아실 때 j'ai aussi besoin de라는 표현을 써서 가격을, 물건을 직접 직접 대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어휘를 모를 때는 이거 얼마죠? 아니, 당신 뭐 있어요? Qu'est-ce que vous avez comme? 이런 표현을 써서 응시 감독관이 어떤 품목이 있는지를 이야기하게 만드는 방식. 이게 하나의 큰 축이에요. 또 하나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예약과 관련된 부분이야. 근데 거의 호텔 예약이 가장 동떨어진 영역이에요. 그래서 이것까지도 여러분들 함께 보지 않으면 자칫, 물론 쪽지를 두 개 고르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가 호텔에 걸리면 호텔 빼고 딴 걸 고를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호텔에서 벌어진 것과 또 하나를 골랐는데 또 하나가 전혀 내가 모르는 거야. 그럴 땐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호텔에서 예약을 할 때 어떠한 내용들로 대화를 이끌어 가야 되는지 이런 방식을 꼭 여러분들이 외워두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 번째 유형은 구술에서 인적사항 묻고 답하기, 어휘를 알고 모르는지를 물어보는 것, 1번과 2번을 이미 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웬만큼 점수를 다 얻어요. 그래서 세 번째 유형에서는 그렇게까지 힘들게 하지 않더라도 아행, 기본 제일 기초 단계이기 때문에 최소한 1번과 2번 하고 나면 12점 정도는 넘게 줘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의 부담을 갖고 하면 안 돼요. 단 그렇다고 해서 난 이거 뭐 잘 보나 못 보나 상관없어 라는 표정을 얼굴에 비치면 안 돼요. 간절함이 얼굴에 묻어나야 돼. 안타까워하는 모습이 조금이라도 비치면 감독관은 아, 이 사람은 간절하거나 절실하구나, 진정성이 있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나태한 태도를 가지면 절대 안 돼요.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시험을 잘 보고 못 보고를 떠나서 그 자체가 매우 중요한 태도가 굉장히 점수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시고 예의 바른 표현, merci au revoir라는 말도 꼭 붙이셔야 됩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기회가 되면 공부를 계속해 보도록 합시다. Au revoir et bon courage.